영빈
뛰죠.
길게 붙여줍니다.
잘 봤어요. 잘 봤어요.
자, 김준엽 슈팅! 골!
오! 오!
김준엽 1대0 앞서가는 인천입니다.
와, 정말 빠르게 사이드를 열어냈고, 와, 이거를 논스톱으로 때립니다.
예! 정규 시간 기준으로는 종료 3분 전에 김준엽 선수의 오른발 슈팅이 상대 골망을 뒤흔들었습니다.
대단해요.
1대0 앞서가는 인천입니다.
와, 네. 전반전부터 김준엽 선수 정말 줄기차게 뻗어나갔거든요.
예.
와, 끝나기 3분 직전에 드디어 그 골맛을 봅니다.
네.
아, 이명주 선수 패스 정말 날카로웠고요.
그렇죠.
와, 이거를 정말 잡지 않고, 아, 다시 오시게 되면은, 아, 정말 잘 때렸어요. 와, 공 끝까지 보는 거 보십시오. 아, 네.
정확하게 맞추는 것 자체가 좀 쉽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그렇네요.
대단합니다. 아, 정말 이전에 이명주 선수의 패스 정말 날카로웠고요.
네. 참 열리지 않았던 두 팀의 골문이었는데 드디어 김준엽 선수가 상대 골문을 열어 젖히면서 오늘 경기의 균형을 깼습니다.
네, 그러나 아직 모릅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네.